안녕하세요. 거뜬형입니다. 실내 온도 15도, 바깥 온도 5도 이하인데 바깥에 좀 날씨가 추워서 지금 안으로 지금 토종 벌통을 데리고 왔습니다. 지금 월동 준비가 좀 늦었습니다. 이 벌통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지금 월동 준비를 좀 해보려고 지금 실내로 데리고 왔습니다. 지금 벌통 칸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칸인데 무게가 조금 나가는 걸로 봐서는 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확인해 보고 꿀이 좀 넉넉하게 있으면 좀 수확을 하고 월동 준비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위에서 두 칸 정도 분리를 했습니다.
위쪽 첫 번째 칸은 좀 빈집이 많았고요. 그 다음 점점 많아지는 모양새인데 이쪽부터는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. 아이고, 좀 한두 개 더 잘라도 될 것 같은데, 너무 벌들이 사나워 가지고 힘들겠습니다. 빨리 뚜껑 닫아 가지고 좀 진정을 좀 시켜 볼게요. 그래, 꿀은 잘 박혔네. 촬영 중단, 중간에 중단이 됐습니다. 이렇게 벌들 워낙 싸나워 가지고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이번에 유독 많이 싸납네요. 그 벌들 불빛 보고 나온 벌들 다 안으로 집어넣고 이러는데 시간이 꽤 지체됐습니다. 자, 상부에 두 칸, 제일 상층에 빈집, 거의 빈집이었고요. 그 다음 아래층이 빈집 조금 있고 꿀 이 정도, 두 칸에는 지금 가득 찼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통에 비해서 지금 꿀은 한 개나 좀 한 개 정도는 더 잘라도 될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는 작업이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냥 좀 이것도 이번에 신경을 써가지고 길렀던 건데 그냥 꿀벌에게 좀 양보하겠습니다. 양심 있으면은 좀 내년에 좀 남겨서 좀 더 많이 주겠죠. 늦었지만 월동 준비해줘서 그나마 다행이네요. 이쪽에 사료푸대 두 겹 정도 하나 넣고 돌려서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는 제가 문을 좀 열어줬기 때문에 지금 통풍은 원활하게 되고 있습니다. 이거는 꿀 무게가 상당히 나갑니다.
몇 킬로나 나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거의 한 통에서 한 칸, 대박통 한 칸에서 나온 건데 한번 봐볼게요. 자, 아주 숙성꿀로 반으로 한번 쪼개 볼게요. 별거 없네요. 다시 합체. 정리가 끝났습니다. 그럼 얼마나 무게가 나가는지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. 통 무게가 200g이 조금 안 됐던 것 같은데 1kg, 여기가 1kg고 통 무게 2kg, 1kg 200, 통무게 200g 빼면 그래도 1kg가 넘네요. 좀 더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깔끔한데 수확 시기가 조금 늦었는데 더 새콤달콤하면서 더 맛이 좋습니다.